방패, 방패, 방패 나온다.
어디서? 홀에서?
어, 홀, 홀.
저거 뭐야, 씨발 방패. 야, 다리 죽여. 다리 아킬레스. 이랑 뛰었나 보네. 다시 다 했어. 숨어있는 거 조심해봐.
있어요?
패스 하나 더. 패스 하나 더.
패스 다운. 너, 아니 뭐야, 이미 있는데? 패스 다운.
스나도 있고 홀에 빨간 똥이 있는데 스나 필이야.
머리 다운. 다운.
중컨.
같이 가면 되는데? 우리 지금 홀로 도니까 이거 질 수가 없어요. 세 명이서 같이 들어가면. 컨디스나 그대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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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가면 돼, 가면 돼 이제.
3mm, 3mm P69, 3mm P69. 중컨 광고 불어라. 3mm 앉아있다. 거기 중컨 점프하는 거 뚫고 있어. 3mm 앉아있어.
아니,
기억자 있네, 기억자 있네.
중통 다운. 중통 나온 거 다운이야?
얼마나 그 자리겠다.
아, 그 아메리카노. 아, 뭐야 이거. 서든이 멈췄는데요? 이거 뭐야? 아니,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
왜 그래? 왜 그러는 건데? 왜 그래? 나이스. 나이스인가 이게 과연? 이건 뭐야? 와, 진짜다 이거. 사운드. 사운드 났는데? 나이스. 사운드. 감으로. 나이스. 야, 이거 1라 따면 이겨요 일단. 뭐야, 얘가 핵이야? 이거 뭐야, 이거 뭐지? 아, 왜 그래. 이거 뭐야. 아, 이거 실화냐? 야, 이거 해체하면 돼, 해체하면 돼. 어디 설이야, 설. 해체 못하게 막을 것 같은데? 해체 안 돼? 아, 해체가 안 되네. 자, 이제 빌자. 50대 50이야. 이길 가능성 50%, 질 가능성 50%. 레드 나오면 이겨. <gasps> 이러면 이긴 거 아니야? 그쵸? 이긴 거죠? 설마 여기서 탈주시키겠냐? 또 나가지는 거야 설마? 아니지? 서든 미친 새끼세요 혹시?
내가 왜 핵이지? 그래, 근데 이게 게임이 이래. 나는 순게임인데 나는 이거 들어올 때마다 적어요. 내 모든 아이디가 이래. 적고 나만 신고 누적 당하고 정작 핵쟁이들은 길로틴 주고, 이건 아니야. 진짜로. 이거 더 돌려, 한 번만 더 돌려볼까요? 더 돌리다 안 되면 골드 구간 할게요. 이거 잠깐만, T 얘가 얘 아니에요? 타 오름? 아, 이거 빨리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이게 내가 어떻게 보면 심증이지 확신이 아니니까 또 이 사람이 멀쩡한 순게임 유저일 수도 있는 거고. 아니 봐봐, 또 이래. 이거 아니잖아요. 아, 진짜 게임 좀 하자 얘들아. 이건 심하잖아. 와, 진짜 역겹다. 나한테만 피해를 주면 상관이 없거든요. 이거 방송 보고 있을 거야 분명히. 나한테만 피해를 주는 건 괜찮은데 우리 팀한테까지 피해를 주지 말라고. 나만 이거 150점 까인 거 아니잖아. 우리 팀들 다 까였잖아 지금 150점. 왜 공방까지, 와, 공방까지 들어와서 이러네. 아니, 와, 저 새끼는 진짜 악질이다. T제 맞아요. T제 들어오자마자 님들 이거 한 번만 신고해주면 안 돼요? 님들 들어가셔서 이거 한 번씩 신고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불법 프로그램 지금 서든 접속 중이신 분들. 이거는 맞대응 까자. 여기 병영 올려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정말 죄송하지만 한 번씩만 되시면 신고 한 번씩만 해주세요. 이 새끼 바로 정지 먹여버립시다. 와, 저 개새끼 핵이다. 님들 제 핵이야. 상대 1등 핵이야. 이 새끼 핵이야. 아, 이 새끼 핵쟁이야. 야, 빨리 신고하라 그래 이거. 와, 또 만난다고? 아, 좆됐다. 아니, 자, 그래, 핵을 썼다 쳐. 그럼 어제잖아. 하루가 지났는데 정지를 안 시킨다고? 어제 신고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내가 시청자분들한테 부탁해서? 씨발, 말이 안 되잖아. 핵쟁이한테 길로틴을 주질 않나.